알고 강아지도 주인을 알아보는데 왜 여러분의 창조주 하나님을 모르십니까? 이 넓은 우주도 하나님이 만드셨고 이 모든 만물의 주인도 하나님이신데 여러분은 하나님을 무시했고 자기의 욕심대로 자기 뜻대로만 평생을 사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죄인인 것입니다. 이 세상을 보십시오. 동성애, 살인, 사기 등 온갖 죄악이 난무하지 않습니까? 죄인이라서 그런 겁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결코 용서하지 아니하십니다. 회개하지 아니하면 끝내 심판하여 지옥에 보내시는 분이십니다.
교회 사장님, 교회 전도를 해야 되니까. 교회는 뭐 나중에 목사님 전도하는 목사님이 어느 교회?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이 땅에는 하나님의 엄청난 심판이 있을 텐데요. 그러나 회개하고 주님을 믿고 따르는, 그래서 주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사람들은 천국 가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안녕하세요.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지옥을 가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자를 부르시고 회개하는 자에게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